190억 원의 빚, 당신이라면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배우 임채무의 인생은 한편의 영화 같습니다. 그는 1990년대부터 경기도 양주에 두리랜드를 세우고 입장료 없이 아이들에게 웃음을 선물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무려 190억 원의 빚을 떠안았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는 지금도 그곳을 지키고 있습니다. 방송에 출연한 임채무는 많이 갚았어요. 이제 100억도 안 됩니다라며 담담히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빚채무라 부르지만 그는 이젠 빚이 아니라 빛으로 보인다고 답했습니다. 그의 말에는 고통보다 긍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권위 없는 보스라 부르며 직원들과 소통하고 명령보다 존중을 택했습니다. 직원들은 그를 호랑이 같지만 따뜻한 보스라 부르며 신뢰를 보냈습니다. 또한 외부 음식 반입 문제에서도 그는 매출보다 고객의 편의를 우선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엔 사람 먼저라며 현명한 판단을 보여줬어요. 결국 임채무의 삶은 돈보다 마음, 손익보다 사랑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어쩌면 그의 부채는 세상을 밝히는 또 다른 빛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화면 터치 두 번의 좋아요와 구독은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